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10월 23일 유럽 챔스 리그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대 PSV 에인트호벤, 레알 마드리드와 도르트문트로 자, 두 경기를 짧게나마 굵게 초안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두 경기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파리 생제르맹과 에인트호벤 경기로 자, 한번 짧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새벽 4시에 파르크 데 프랭스라는 파리 홈에서 파리 생제르맹이 PSV 에인트호벤이 원정에 나서죠. 자, 현재 1승을 거두고 1승 1패, 에인트호벤은 1무 1패로 승점 1점, 승점 3점의 경기고, 두 팀의 최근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파리는 5경기 동안 2승 2무 1패 9득점과 70점, 호벤은 5경기 동안 4승 1무 10득점과 40점 현재 기록 중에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라도 일단 정배는 홈이점을 갖고 전력이 조금 더 우세적인 자, 파리 생제르맹 쪽으로 현재 정배를 줬죠. 1.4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하지만 호벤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죠. 그리고 3.5 언어 기준으로 측정이 됐죠. 3.5 언어 중에서는 오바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 호벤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팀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을 보시게 되면은 자, 파리 생제르맹은 4-3-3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을 쓸 것으로 봐지고 있고, 자, 그에 반면 <clears throat> 에인트호벤 같은 경우는 4-3-3 똑같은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쓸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됩니다. 두 팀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가 있겠고, 말 그대로 예상입니다. 자, 그리고 해외 구매 지표도 보시면 14,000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파리 생제르맹 승으로 현재 많이 몰려있다는 점을 현재 보실 수 있겠죠. 자, 일단은 이 경기를 보시면 파리가 공격에서 다소 어려움을 겪겠지만 여전히 PSV 상대로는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크고, 파리 중원 싸움에서도 불리한 점이 작용할 것이고, 파리는 경기 내내 PSV 통제할 가능성이 예상됩니다. 자, 이 경기 <clears throat> 저는 홈이점을 가지고 있는 PSG가 승으로 현재 보고, 그 다음에 언옵 중에서는 언더로 저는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보시게 되면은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키팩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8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 대 도르트문트의 경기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일단은 레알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 새벽 4시에 현재 레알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 도르트문트가 원정에 났습니다. 레알은 1승 1패로 끝났고 도르트문트 2승으로 현재 승점 6점을 챙기고 있는 도르트문트죠. 두 팀의 최근 성적을 보시더라도 레알은 5경기 동안 3승 1무 1패 8득점과 5실점, 도르트문트는 5경기 3승 2패 15득점과 11점 현재 기록 중에 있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은 정배는 레알 마드리드 쪽으로 1.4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도르트문트 승무는 현재 역배와 무승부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자, 경기 3.5 언어 기준에서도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죠. 자, 이 두 팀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시게 되면 레알은 4-3-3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가 있겠고, 자, 그에 반면 도르트문트는 4-1-3-1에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 구매 지표도 보시면 42,000분 이 경기를 구매했지만 레알 쪽으로 71% 갈 정도로 레알 쪽으로 압도적이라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경기 예측도 한번 보시면은 자, 레알은 안정적인 공격 전개로 도르트문트를 압도할 가능성이 크죠. 홈 2점을 갖고 있고, 도르트문트는 공격 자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어 보이고, 레알 마드리드 승가 저는 이 경기는 언더로, 도르트문트가 한 경기를 한 골도 못 넣었던 가정하에 저는 레알 승가 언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자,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뭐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